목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현실에 순응하면서 목표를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. 이게 진짜 될까? 가능할까? 정말 될까? 해본 사람은 그 질문들, 그런 의문들이 의미가 없다라는 걸 알게 돼요. 왜? 되니까. 지금까지 그 어떤 것에 전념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바뀌면 됩니다. 지금부터 바뀌면 그 과거의 여러분들과 지금의 여러분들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겁니다. 사업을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모든 지식들과 기술들을 갖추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이 smart place 이런 세팅하는 것들, 뭐 상위 노출하는 방법, 피드 꾸미는 방법 이런 것들은 하나의 수단에 불과합니다. 매출에 문제가 생겼다. 그럼 이 4개 중에 하나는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이게 예비 창업자나 초보 사업자가 갖고 있는 문제들이기도 하고요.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? 못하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전략적으로 효율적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천천히 여러분의 미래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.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, 그 목표를 달성해야 할 시간이 온 거예요. 어제보다 나은 오늘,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원한다면 두렵고 불확실하고 그럴 거예요. 당연히 매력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 상품의 구매자가 될 겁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만이 여러분들 마케팅 시작을 제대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본질부터, 뿌리부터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그래서 타겟 시장을 뾰족하게 해야 하는 이유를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조그만 세부 시장에서 우리는 뭐가 될 수 있다? 최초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가격은 비싸지고 여러분들의 제품은 차별화되고 가치가 높아져요. 완전히 다르게 가는 거죠, 그러니까. 이게 우리의 전략이 되는 거예요. 장사가 잘 되고 사람들에게 입소문이 퍼지고 사람들이 알게 되잖아요. 그럼 그 자체가 이제 브랜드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. 필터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뭐다? 브랜드 스토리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빨리 가야 되는구나. 일단 빠르게 시작을 해야 되는구나. 키워드라는 그물을 사방군데 다 펼쳐놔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진짜 마케팅 공부라는 거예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의 뛰어난 성취를 위해서 이제 첫 발을 뛰기 시작한 겁니다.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 미래는 절대 멀리 있지 않다라는 거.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이제 여러분들 차례입니다.